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늘 단련하셔서 금같은 믿음을 갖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44장 1절부터 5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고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그러나 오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태에서부터 너를 지은 주 곧 너를 도울 자가 이같이 말하노라. 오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목마른 자에게 물을 부어주고 마른 땅에 큰 물들을 부어주며 내 영을 네 씨에게 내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 있는 것 같이 솟아나고 수로 옆에 버드나무 같이 솟아나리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주의 것이라 하겠고, 다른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다른 사람은 자기 손으로 서명하여 자기를 주께 드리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자기 이름을 지으리라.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의 찬송과 경배를 받아주신 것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신 성령님께서 이 시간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주의 말씀을 잘 깨닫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너를 도울 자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십니다. 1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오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입니다. 예, 그렇다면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다 같이 신명기 7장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7장 6절부터 7장 6절부터 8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신명기 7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는 주 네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니라. 주 네 하나님께서 너를 택하사 자신을 위한 특별 백성, 즉 지면 위의 모든 백성들 위에 있는 백성으로 삼으셨는데,
주께서 너희를 친히 사랑하시고 너희를 택하신 것은 너희가 다른 어떤 백성보다 수가 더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모든 백성들 중에서 수가 가장 적으니라.
오히려 주께서 너희를 사랑하셨으므로 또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주께서 강력한 손으로 너희를 데리고 나오시고 너희를 노예들 집에서 이집트 왕 파라오의 손에서 구속하셨나니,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바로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맹세를 지키시기 위해서라는 말씀을 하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시려고 그들을 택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컬어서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으신 언약을 기억나게 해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택함을 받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마태복음 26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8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님께서 빵을 집어 축복하시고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집어 감사를 드리신 뒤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다 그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들의 사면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린 나의 피 곧 새 상속 언약의 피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피를 통하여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나의 피 곧 새 상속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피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들의 사면이 이루어졌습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믿으면 바로 이 언약에 따라 죄들의 사면을 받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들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 생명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지금 안에 거하고 계시는 성령이십니다. 성령님으로부터 우리의 영이 다시 태어나게 되었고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택함을 받은 자인 것입니다. 다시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랑 안에서 자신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세상의 창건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친히 우리를 택하시며
자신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아이들로 입양하심으로써.
이 하나님 말씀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친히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택함 받은 자들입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듣고 마음으로 믿는 자는 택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택함은 오직 예수님의 복음에 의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것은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신 것은 주 예수님의 피로 세워지신 새 상속 언약에 의한 것입니다. 이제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말씀, 이사야서 44장 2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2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너를 만들고 태에서부터 너를 지은 주 곧 너를 도울 자가 이같이 말하노라. 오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네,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말씀하셨습니다. 태에서부터 너를 지은 주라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만드셨고 사람들을 만드셨으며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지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어느 날 저와 여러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소개하시기를 너를 도울 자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을 도울 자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수많은 고난들을 당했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습니다. 이방 민족들로부터 위기로부터 구출해 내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 모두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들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 자신을 일컬어 너를 도울 자라고 말씀하셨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고 계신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도울 자이십니다. 다 같이 히브리서 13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과 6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과 6절 말씀. 너희의 행실을 탐욕이 없게 하고 너희가 가진 것들로 만족하라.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행하든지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성경 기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저와 여러분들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를 돕고 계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예수님을 믿으시고 그분을 더욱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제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자신이 너를 도울 자라고 주님 자신을 일컬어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원자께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셔서 바로 그분이 우리를 돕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돕는 주님께서 계시다는 사실, 그분을 의지하시고 그분을 더욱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그분만을 신뢰하시고 그분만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정 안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우리를 돕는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직장 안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를 돕는 분이신 예수님을 신뢰하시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이든지 어떤 사건이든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돕는 분이신 주님을 의지하시고 그분을 의지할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같이 사도행전 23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그의 곁에 서서 이르시되 바울아, 기운을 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에 대해 증언하였듯이 반드시 로마에서도 그렇게 증언해야 하리라 하시니라.
예, 지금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고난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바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의 곁에 서 계셨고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바울아 기운을 내라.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바울아 기운을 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에 대해 증언하였듯이 반드시 로마에서도 그렇게 증언해야 하리라고 말씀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도 바울의 그러한 낙심한 마음을 말씀으로 강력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이제 16절과 17절 말씀, 15절과 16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당신들은 공회와 함께 그에 관하여 무엇인가를 더 정확하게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총대장에게 알려 총대장이 내일 그를 당신들에게 데리고 내려오게 하소서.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만 하면 언제라도 그를 죽일 준비가 되었나이다 하니라.
그러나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그들이 숨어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듣고 가서 성채로 들어가 바울에게 고하니라.
네, 이 하나님의 말씀 보시면 사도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의 음모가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그 음모를 알게 하셔서 사도 바울이 그 음모에 대한 소식을 듣게 하심으로 바울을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23절과 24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3시에 가이사랴로 갈 군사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또 그들이 바울을 태워 벨릭스 총독에게 안전히 데려가도록 그들에게 짐승들을 주라 하고.
네, 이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도 바울을 도와주셨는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위험한 예루살렘으로부터 안전하게 나와서 가이사랴로 갈 수 있도록 그를 호위할 수가 있는 군사 200명과 기병 70명, 창병 200명, 도합 470명의 군대를 주셨고 또한 짐승들의 바울이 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이처럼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바울을 실제적으로 도와주셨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하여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분이시며 그분은 실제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돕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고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3절에서 5절까지 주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3절에서 5절입니다. 내가 목마른 자에게 물을 부어주고 마른 땅에 큰 물들을 부어주며 내 영을 네 씨에게 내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 있는 것 같이 솟아나고 수로 옆에 버드나무 같이 솟아나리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주의 것이라 하겠고 다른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다른 사람은 자기 손으로 서명하여 자기를 주께 드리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자기 이름을 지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현대 이스라엘을 잘 알고 있는데요. 지금 이스라엘은 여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에 대해서 반드시 대환란을 통과하게 하실 것이라고 기록하셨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야곱의 고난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장차 닥쳐올 7년 대환란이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때 일에 대해서 다음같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스가랴서 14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스가랴서 14장 4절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스가랴서 14장 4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그분의 발이 예루살렘 앞 동쪽에 있는 올리브산 위에 서실 것이요 올리브산이 그것의 한가운데서 동쪽과 서쪽으로 갈라짐으로 심히 큰 골짜기가 생길 것이며 그 산의 반은 북쪽으로 그 산의 반은 남쪽으로 이동하리라.
네, 하나님 말씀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 재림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하셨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앞 동쪽에 있는 올리브산 위에 그분의 발이 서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또 그때에는 대지각 변동이 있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8절 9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나가되 그것의 반은 앞바다로 그것의 반은 뒷바다로 나갈 것이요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또 주께서 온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한 주만 계실 것이며 그분의 이름 하나만 있으리라.
네, 하나님께서는 이 생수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나갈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생태계가 변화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마른 땅에 큰 물들을 부어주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을 보았는데 바로 그 생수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나가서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님의 영께서 임하게 되실 것이라는 사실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요한일서 2장 말씀 찾아보시겠습니다. 요엘서 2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엘서 2장 말씀, 요엘서 2장 29절 말씀을 여러분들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요엘서 2장 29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 날들에 내가 내 영을 또한 남종들과 여종들에게 부어줄 것이요.
예, 장차 미래에 닥치게 될 유대인들에게 임하게 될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님의 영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이사야서에서는 이 미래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목마른 자에게 물을 부어주고 또 내 영을 내 씨에게 부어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요엘서에서 기록되어진 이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바로 유대인들에게 주님의 영께서 임하셨을 때에 말씀하신 대로 풀 가운데 있는 것 같이 그들이 솟아나고 수로 옆에 버드나무 같이 솟아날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부어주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모두 활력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은 자들로서 우리 각자 안에는 성령님께서 거하고 계시는 사람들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영을 그분에게서 태어나게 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늘 활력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화평을 얻게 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만족을 얻게 되며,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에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요한복음 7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과 38절 말씀, 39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마지막 날 곧 명절의 그 큰 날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기록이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이것은 그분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더라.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아직 성령님이 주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생수의 강들이 무엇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39절 상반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이것은 그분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님이 생수의 강들이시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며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활력을 얻는 자들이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만족을 얻게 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힘을 얻는 자들입니다. 날마다 아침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의 생명의 교제를 통하여 성령님을 통한 생수의 강들을 더욱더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먹일 양식을 항상 예비하시는 분이시고, 그분의 말씀을 성령님을 의지하여 읽고 묵상할 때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자 속에서 강력하게 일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일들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말씀, 이사야서 44장 말씀 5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44장 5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주의 것이라 하겠고 다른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다른 사람은 자기 손으로 서명하여 자기를 주께 드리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자기 이름을 지으리라.
네, 이 말씀은 이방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이스라엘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민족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될 것이며 그들 가운데 양민족들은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들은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자기 이름을 짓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온 땅에 제사장 왕국이 될 것입니다. 다 같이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오던 때에 셋째 달이 시작된 바로 그날 그들이 시내 광야로 들어갔으니
이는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사막으로 가서 광야에 장막을 쳤기 때문이라. 거기서 이스라엘이 그 산 앞에 진을 쳤더라.
모세가 하나님께 올라가니 주께서 그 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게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라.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무슨 일을 하였는지, 어떻게 너희를 독수리 날개들에 실어 내게 데려왔는지 너희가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참으로 내 목소리에 순종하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게 모든 백성들보다 뛰어난 특별 소유 보물이 되리니 이는 온 땅이 내 것이기 때문이라.
또 너희는 내게 제사장 왕국이 되며 거룩한 민족이 되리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 말들이 이러하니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을 온 땅의 제사장 왕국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이루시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 살펴봤던 이 모든 사건들은 앞으로 장차 일어나게 될 사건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로서 어떤 사람들입니까? 주 예수님의 공중에 나타나심을 날마다 소망하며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저와 여러분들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도 불려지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고 성령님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강력하게 되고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고 찬양 드리겠습니다.